안녕하세요. 호호호빵입니다. 네, 호호빵TV 미르4 글로벌 신서버 또 떴다. 네, 이렇게 알림이 떴습니다. 알림이 떴어요. 알림이 떴는데 언제 떴냐면 이제 지금 3시간 전에 떴습니다. 미르4 네, 공지 아시아 263, 아시아 264 서버 오픈 예정. 그래서 언제 오픈했냐? 2021년 11월 27일 토요일 오후 5시에 오픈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좀 단촐하지만 어쨌든 신서버가 두 개가 열렸어요. 아시아 263, 아시아 264 서버 두 개 열려서, 따라서 현재 미르4 글로벌의 서버는 222개입니다. 222예요. 그리고 최근 서버 증설은 이틀 전에 했고, 2021년 11월 25일에 9개 서버가 추가됐습니다. 추가됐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가장 중점적으로 보는 거는 아무래도 이게 서버가 늘어나고 동접자가 늘어나고 그런 거를 좀 어필하기 위해서는 동접자 150만을 찍어야지 뉴스나 뭐 이런 걸 어필할 수가 있는데, 지난번 130만 동접자 찍을 때 기준이 됐던 서버 수는 197서버예요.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도 똑같이 이렇게 나눴는데, 나누면은 1서버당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동접자는 6,598명입니다. 동접자 6,598명 기대해요. 6,600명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6,600명 정도 한 서버당 최대 동접자를 그렇게 기대한다. 그래서 지금 222서버가 됐기 때문에 발음이 어려워요. 그리고 곱하면은 우리가 지금 현재 222서버에서 기대할 수 있는 동접자는 146만 4,756명입니다. 그래서 이게 그 전 영상도 마찬가지지만 잘하면 150만 갈 수도 있겠죠. 이것도 그 몇만 차이 안 나기 때문에 3만 6천, 3만 5천 밖에 차이 안 나니까 조금만 잘 되면은 150만도 가능하고, 그래서 다음 주에 혹시 뜰 수도 있지 않을까. 네, 그런 거의 연장선입니다. 이 영상도 서버가 두 개밖에 안 늘었기 때문에 어쨌든 비슷한데 어쨌든 늘었다. 그래서 150만에 조금 더 가까워지지 않았나. 그래서 다음 주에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리고 현재 결국은 이제 뭐 언제 되든 간에 결국은 시간 문제라고 봐요. 그러니까 150만은 뭐 무리 없이 찍을 겁니다. 이 2021년 안에서는. 지금이 2021년 11월 27일이니까 아직 한 달 좀 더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충분히 현재와 같은 속도로 서버가 늘어나면 150만 충분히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시간 문제다, 이거는. 네. 그래서 일단 두 개 서버가 늘어난 것을 알려드렸고, 네, 요약하면은 네, 즐거운 주말 되세요. 즐거운 주말 되시고, 혹시 이거 영상 보셨나요? 제가 제 호호빵TV 블로그에는 그 영상을 걸어놨는데, 새로운 그 위메이드 그 유튜브에 가시면은 오늘 새로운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장현국 대표이사님이 한국 게임의 역사와 미래 그리고 우리가 나아갈 길이라는 기조연설을 담은 동영상이에요. 시간은 28분 31초짜리 동영상이고요. 저는 이미 봤습니다. 이미 보고 여기 보이시죠? 따봉 누른 거 좋아요. 네, 좋아요도 눌러놨어요. 그래서 이 짧은 시간에 조회수도 많이 늘었네요. 4587회면은 짧은 시간에 많은 사람이 봤습니다. 그래서 내용이 상당히 좋아요. 이것만 보면 우리가 그동안 겪어왔던 게임의 역사, 흐름 같은 것이 나오고, 후반부에는 그 위메이드에서 하고 있는 그런 그 차세대 게임 스타일이라고 할까요? 패러다임? 어쨌든 그런 거에 대한 얘기도 나오니까요. 이 영상을 한번 보시면은 충분히 이 투자하는 데 있어서 아이디어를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위메이드와 뭐 위메이드 관련된 기업들 거기에도 뭐 연관이 되지만 큰 흐름으로 보면은 전체 게임주를 망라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거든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한번 시간이 되실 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 동영상 마쳐야겠어요. 네, 호호빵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토요일날 미르4 글로벌 서버 2개가 증가됐다. 네.